안녕하세요. 리스펙성형외과 공원장입니다. 최근에 화제가 많이 되고 있는 뉴진스 분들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이제 인중코라는 카테고리를 만들고 거기에 관련된 수술을 진행하다 보니까 뉴진스 그룹의 코의 모습 과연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미지 검색을 좀 해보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본 바를 영상으로 말씀드리고자 만들어 봤습니다. 다른 분들보다 민지씨 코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민지씨 코에 대해서 성형을 했다, 안 했다 등등 얘기가 많은데, 사실 성형을 했다, 안 했다 이런 주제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 얼굴의 코가 얼마나 잘 어울리느냐, 이렇게 우리가 접근해서 보는 게 조금 더 흥미롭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궁금해하는 게 어렸을 때 사진과 비교해서 코 모양이 달라진다, 달라졌으니 성형 여부에 대한 생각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가 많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인터넷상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초등학교 시절의 민지 씨의 사진입니다. 이때는 사실은 굉장히 어린 시절이고 뼈나 혹은 조직의 성장이 끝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코의 변화 과정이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사실 굉장히 작은 얼굴에 코가 오똑한 거는 사실이긴 합니다. 오히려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에 보여지던 모습에서 2차 성징을 지나가고 있는 과정이라 얼굴에 젖살도 좀 빠지면서 코가 좀 더 오똑해 보이는 듯한 모습을 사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의 경우는 초등학교 지나서 중학교 고학년이 되면 어느 정도의 성장이 끝나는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쯤이 됐을 때 키나 윤곽이 얼추 본인의 최종적인 형태를 갖추게 되는 나이가 됩니다. 초등학교 때와 비교해보면 확실히 젖살이 많이 빠지고 윤곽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드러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민지야.
진실. 최근 사진은 눈, 코가 작은 얼굴에 굉장히 오똑하고 크게 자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전체적인 코의 이미지에 있어서는 상당히 호감도가 높은 코인 것은 사실입니다. 다른 것보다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측면 사진에서 볼 수 있는 콧대 라인과 제가 인중코로 명명하는 비주와 인중 사이의 각도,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예전에는 반버선 코다, 좀 부드러운 곡선의 코를 더 좋아했던 시절이 있었다면 지금은 확연히 너무 부드러운 곡선보다는 직선에 가까운 코의 비중이 많이 들어가는 형태를 선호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민지씨가 아주 대표적으로 직반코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직선도 아니고 반버선도 아닌 중간의 형태를 갖추는 코 라인을 직반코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조금 더 직선에 가까운 형태의 코 라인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 피부가 좀 두껍기 때문에 코끝이 굉장히 샤프하고 날렵한 모습은 아니지만 오히려 조금 더 둥글고 아담한 코의 모습을 보이면서 코끝은 훨씬 더 자연스럽고 예쁜 느낌을 볼 수 있는데, 코끝에서 비주로 이어지고 비주에서 인중으로 이어지는 이 각도가 여러 사진을 통해서 민지씨의 각도를 측정해 봤을 때 도 정도 되는 걸로 추정 혹은 판단하고 있는데, 제가 인중코를 계속 얘기하고 몰두하는 이유가 바로 이 각도의 개선이 제일 중요한데, 대부분의 동양인 혹은 한국인의 평균 비순각의 각도가 한 70에서 80도 정도의 평균치를 갖는 거에 비해서 민지씨는 한 100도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한국인의 얼굴에 아주 이제 이상적으로 보여지는 각도에 해당되는 95도에서 105도 사이 정도의 각도 범위에 정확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입이 나오거나 중안면부가 함몰된 느낌이 전혀 없이 코가 좀 더 오똑하고 각도가 좀 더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의 미모를 보여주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민지씨는 그런 형태의 코와 그 각도를 이미 가지고 계신 상태라 보여지기 때문에 아주 이상적인 느낌의 코 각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비순각에 관련된 각도를 조정하는 수술을 메인으로 하는 게 바로 제가 하는 인중코 수술이 되겠습니다. 민지씨와 동일하진 않지만 비순각의 측면에서만 봤을 때 민지씨처럼 95도에서 105도 정도 포함되는 수술 후 결과 사진을 잠깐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부분의 각도는 수술 전에 80도 전후에 조금 함몰되고 작은 비순각 각도가 수술 후에 코끝 콧대 수술과 동시에 각도가 일어남으로 인해서 비순각이 좀 더 살아나고 된 부위가 좀 더 올라와서 코 주변에 꺼진 부위가 개선되는 이런 형태의 코 수술 결과를 사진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뉴진스 민지님의 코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은 좀 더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스펙성형외과 고원장이었습니다.